여름에는 가벼우면서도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하는 여름용 원피스가 인기 있습니다. 여름 원피스는 다양한 스타일과 소재로 제공되며 특히 플로럴 패턴, 민소매 디자인, 가오리 실루엣 등 여름다운 스타일링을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이 있습니다. 여름 원피스의 대표적인 스타일을 소개합니다. 하나인 플로럴 패턴의 원피스입니다. 생동감 넘치는 꽃무늬가 시선을 사로잡으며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. 2점 민소매 원피스 sleeveless 드레스. 통풍이 잘 되는 민소매 디자인의 원피스는 무더운 여름철에 특히 쾌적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트랩 스타일, 나시 디자인 등 다양한 민소매 스타일이 있습니다. 3점 가오리 원피스 A-라인 드레스. 허리를 잡아주고 아래로 퍼지는 가오리 실루엣의 원피스는 여성스러우면서도 시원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여러 몸빼는 스타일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4점 롱 원피스 롱 드레스. 발목까지 내려오는 롱 기장의 원피스는 특히 가볍고 시원한 소재로 만들어진 롱 원피스는 여름에 무더위를 피해주는데 좋습니다. 5점 스트라이프 원피스 스트라이프 드레스. 시원한 바다나 휴양지에서 활용하기 좋은 스트라이프 패턴의 원피스는 여름 휴가룩으로 인기가 있습니다. 세로띠 스트라이프는 신장 효과도 있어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여름 원피스는 다양한 스타일과 디자인으로 제공되며 각종 야외 활동부터 시원한 카페 데이트까지 다양한 장소와 상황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